허경영 TV 시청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Right now.
이게 동족 상장과 강대국의 대리전쟁을 직접 체험한 뒤 휴전이 된 몇 개월 뒤 마지막 철수 병력으로 허경영 대통령 후보가 1973년 2월 월남의 나트랑 비행장에서 고국으로 철수하기 위해 비행기에 오르고 있다. 그죠? 이게 나야. <laughs> 요게 내라고. 그죠? 그리고 우리가 여기 뭐 메고 있죠? 이게 더블백하고 여기 덩어리 메고 있죠? 나도 여기 보면 멜빵이 있고 요 멜빵이 여기 있어요. 나도 뒤에 짐이 보이죠? 요거. 요 보이죠? 나도 배낭을 메고 있는 거야. 이 비행기에 요것만 맨 게 아니라 더블 백이 있어요. 더블 백. 각자 자기 짐 보따리가 비행기 화물칸에 들어갔는데 비행기에 500명이 탔는데 화물칸에 들어간 짐이 어마어마한 거야. 그리고 요것만 메고 있는 게 아니라 총기가 있어요. 총기. 총기는 비행기 안에 못 가 들어가니까 화물칸에다 전부 집어넣어요. 비행기가 무거워가지고 못 뜨는 거야. 그 나트랑 비행장, 이게 World Airways라고, World 보이죠? WRLD. World Airways인데 미국 민간 항공을 전세를 낸 거야. 한국 정부에서. 한국군을 철수하느라고. 이때는 미국은 이미 철수 다 해버렸고, 이제 한국군 우리가 마지막 철수 병력. 이 마지막 철수 병력에 이미 나트랑 공항에 3일, 공항 바닥에서 3일을 잤어. 자니까 비행기가 오는 거야. 이야, 그때 월남 한 그 나트랑 공항 상공에 한국 여성이 얼마나 떠들어내는지. 대한민국 병사 여러분, 그리운 고국으로 빨리 돌아가세요. 여기는 여러분이 있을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월남에서 죽어가야 됩니까? 빨리 여러분 가족이 일하는 고향으로 돌아가세요. 막 이러면서 막 계속 우리 머리 위로 막 <laughs> 방송을 하는데 그게 북한 여성이야. 말을 기가 막히게 잘해. 악센트가 약간 북한 여성 말인데 그 비행기가 에르나틴이 날아다니고 공항 구석구석에 전부 월맹 깃발이야. 빼뚜껑 깃발, 빨간 거. 빼뚜껑 깃발이 쫙 휘날리고 이제 뭐 그냥 완전히 고립됐어. 고립된 거야. 전신에 베드콩이지. 그리고 우리가 딱 오고 나니까 월남이 공사라 딱 돼버린 거야. 에? 그래서 내가 이 마지막 철수병력인데 이 급히 철수하는 모습이야. 내 계급을 잘 보면 계급이 병장이야. <laughs> 병장. 여 계급이 4개야. 예, 육군 병장. 육군 병장도 장은 장이잖아. <laughs> <laughs> 근데 들어올려봐. 좀 줄여봐, 줄여봐. 이 비행기 보이게 해봐. 여기 월드 에어웨이인데 500명 탑승하는 최고 큰 비행기야. 그 당시로는 제일 큰 비행기인데 이게 나트랑 공항에서 뜨질 못하고 세 번 이륙하다가 실패. 활주로 끝까지 가가지고 비행기가 안 가는 거야. 세게 달렸는데 비행기가 뜨질 않아 이게. 그러니까 활주로가 짧다는 거야. 그러더니 비행기가 다시 활주로를 한 바퀴 돌더니 기름을 2시간 동안 빼. 2시간 빼니까 그것도 얼마나 지루해. 우리는 막 여기저기서 포탄 터지는 소리 막 이런 게 들리는데 2시간을 비행기 안에서 포탄 소리 들으면서 있으니까 야, 그것도 뭐 별로 좋지는 않아요. 근데 그 스튜어디스들이 미국 여성들인데 그 영어 잘하는 애들만 대화가 돼. 나는 그래도 대화가 되지. 나는 그 당시 영어를 잘했어요. 몇십 년 돼가지고 요새는 영어를 별로 안 쓰지만 그때 내가 영어를 잘했어. 나는 막 대화를 하고 막 그랬어. 그랬는데 비행기 안에서 있을 때까지는 몰랐는데 김포공항에 비행기가 딱 도착했는데 오는 시간이 4시간 걸려요. 월남에서. 공항에 딱 도착했는데 한 사람이 나가느라고 스튜어디스가 문을 쫙 열었는데 이 비행기가 엄청 큰 비행기입니다. 월드 에어웨이즈가. 문을 딱 열었는데 식사는 비행기 식사가 나와. 비행기 안에서요. 그 우리 비행기 식사를 처음 먹어봤어. 그때 우리가 이 군인으로서는 이제 거기서 먹어봤지. 월드 에어웨이즈 비행기 식사는 처음 먹어봤지. 거기서 먹고 한국에 도착해서 문을 창 여는데 그냥 갑자기 그때가 몇 월이요? 2월인가 그러지? 2월. 2월이잖아. 공항에서 갑자기 말이야 서릿바람이 확 돌아오니까 전부 다 난냉고만 입고 있다. 모든 군인들이 갑자기 웃도리를 벗고 내복을 꺼내 입느라고 그 더블백에 내복이 들어있어요. 이걸 꺼내니까 막 안에가 막 먼지 투성이가 돼버렸어. 막 비행기 안이. 그러니까 스튜어디스가 oh, no, no 이러면서 막 따라 나오고 막 군인들이 전부 난냉구 이 웃도리를 벗고 옷을 다 갈아입었어요. 어마어마하게 추운 거야. 월남은 어마어마하게 더운 여름이었거든. 그런데 공항에 딱 도착하니까 이게 기후변화. 그래서 내가 기가 동상이 걸렸어. 다들 동상이 걸렸어. 땀이 난 데다가 내려가니까 그냥 이게 뭐 얼어. 겨울이니까. 그러니까 공항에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어요. 활주로가 넓으니까 바람막이 없는 거야. 거기서 또 환영식 한다고 몇 시간을 서서 애들을 세워놓는 거야. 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부동자세로 세워놓는 거야. 이야, 이건 말이야 너무 잔혹했어. 그래서 그때 추운 것 때문에 겨울 되면 귀가 따가워. 왜냐면 그때 온 사람이 전부 동상이 걸렸어. 응. 왜냐면 월남에 몇 년 있던 사람들이 갑자기 말이야, 이 영하 말이야, 이 30도 막 20 몇 도 이러니까 이게 얼더라. 응. 그래가지고 또 차렷 자세 뭐 이거 만지고 있으면 안 돼요 또. <laughs> 그래가지고 온 겁니다. 요게 지금 비행기 타느라고 줄 서서 있죠. 가다가 누가 나를 찍어준 거야. 근데 누가 이거 안 찍어줬으면 이 사진도 없네. 아, 참. 잘 봐요. 이 동료들이 내 사진 찍을 때 쳐다봐요? 안 쳐다보지. 내가요, 약간 감시병 비슷한 소리를 들었어. 나는 뭘 보고를 하는 사람처럼 얘들이 나를 조금 의심한 거야. 나는 대통령한테 뭘 보고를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 사단에 나를 이상하게 하나 신고하는 사람도 있어요. 사실은 내가 뭐 기록도 이상하게 하고 막 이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내가 사진 찍는 데는 얘들은 누가 사진 찍어주는 사람이 없잖아. 나는 그래도 사진을 찍어주는 사람이 있잖아. 예, 알겠죠? 여기서는 사진 찍을 정신이 없는 거야. 이때 핸드폰이 있었나? 없어. 카메라 있었나? 없어요. 근데 더블백을 다 싸버렸는데 그때 내 핸드폰이 아니라 카메라를 들고 나를 찍어주는 사람이 있었어. 알겠죠? 이 사진이 남아있어. 그럼 항공사 이름도 월드, 요게 비행기 창문이잖아. 엄청 비행기가 커요. 요게 엔진 맞죠? 내 얼굴 옆에가 엔진이 딱 와서 다 있네. 비행기 엔진이, 그죠?